아, 커피는 중독인 것 같아요. 먹지 말려고, 먹지 말라고 했는데도 또 먹게 됩니다. <laughs> 아, 그래 뭐 약을 좀 먹고 하니까 조금 가라앉네요. 네, 그래도 이게 한 번씩 먹어야지, 어, 좀 활력도 돋고 하니까, 어, 제가 <laughs> 어저께 우리 홍진 사장님이 주신 커피를 이렇게 다시 먹게 되었습니다. 어, 마이크 거리가 다소 좀 멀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 이제 목소리가 잘 당기질 않을 수가 있어요. 마이크가 쓰던 게 고장이 나가지고 에이에스를 지금 맡겨놨는데, 어, 그 마이크도 소니다 보니까, 소니란 제품이다 보니까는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얼마 전에 그 피스마스터 감도에 대한, 어, 찌 설명을 간략하게 드렸었고, 그리고, 음, 조수끼 활용법, 그러니까 조수끼, 뭐 조수고무라고도 하죠. 어, 그런 활용법에 대해서, 음, 제가 짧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이제 구입을 또 하러 오시는 분들 대화를 또 나누다 보니까, 어, 제가 또 이렇게 놓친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찌를 이렇게 우리가 선택을 할 때 뭐 구경이라든지 찌의 형태 뭐 이런 내용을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지만, 어, 찌 색깔에 대해서 잠시 놓쳤던 것 같아요. 음, 쉽게 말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그 형광색, 어, 또는 뭐 이게 오렌지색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뭐 또는 뭐 스칼렛, 뭐 옐로우, 뭐, 뭐 머스터드 등 뭐 이렇게 뭐 영어로도 이렇게 말씀을 음, 하시긴 하지만, 우리가 통상적으로, 어, 오렌지 컬러와 그리고 이제 형광 컬러, 음, 뭐 레몬, 뭐, 뭐 다양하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일단 형광 컬러와 이렇게 오렌지 컬러를 흔히들 이야기를 합니다. 어, 오렌지 컬러의 그 활용도는, 음, 우리가 날씨가 좋을 때 있죠. 날씨가 더 좋고 그리고 빛이, 어, 광량이 최대한 확보가 돼 있는 곳에서는 오렌지 컬러가 확실히 어, 눈에 잘 보입니다. 어, 그렇지만, 음, 이제 그 형광 컬러의 그 쓰임새는 해가 딱 뜨기, 그러니까 일출이, 어, 뜨기 직전에, 그러니까 여명이 약간 돋았을 때 그런, 그런 이제 광량이 약간 확보되지 않을, 어, 상황, 좀 흐린 날, 어, 그리고 그늘, 그늘진 포인트, 그리고 해가 이제 지기 직전, 어, 해가 이제 거의 어느 정도 넘어가고 나서 그늘이 지었을 때, 어, 이런 상황에서는 또 형광 컬러, 어, 이런 컬러죠.
어, 이런 컬러들이, 어, 이렇게 이제 좀 잘 좋습니다. 잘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이런 컬러, 이렇게 이런 형광 컬러 같은 경우는, 음, 이제 우리가 잠수찌, 그러니까 마이너스 계열 찌를 서서히 우리 잠기는, 어, 투제로 조법이라든지 쓰리제로, 마이너스 제로, 마이너스 뭐 지팔 뭐 등등 하다 마이너스라고 되어 있는, 어, 그런 찌들을 선택할 때는 될 수 있으면은 이제 형광 컬러를 선택하는 게 좋아요. 서서히 잠길수록 우리가 어두운 그 형광 컬러의 특징은 좀 빛이 부족할 때, 어두울 때 약간 우리가 눈에 시야 확보를 할 수 있도록 잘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찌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구나, 어, 이렇게 형광 컬러든지 오렌지 컬러든지 이렇게 선택을 하실 때는 이렇게 무광, 이렇게 이제 광이, 어, 안 나는, 그러니까 무광, 무광으로 된 찌들이 확실히 시인성이 좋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이런 찌를 선택할 때는 될 수 있으면 그 무광, 무광 컬러의 어, 찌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 이제 빛이 먹는, 어, 무광은 빛을 스며들게 만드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코팅되어 있는, 어, 그러니까는 클리어로 코팅이 되어 있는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찌들은 빛을 반사를 시켜버려요. 그냥 빛을 반사를 시켜버리면은 당연히 우리 눈에 잘 보이질 않겠죠. 눈이 부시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쉽게 우리가 이해 돕게 편하게 우리 손님들께 뭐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 자동차 코팅이 유광 코팅이잖아요. 번쩍번쩍거리잖아요. 그럼 우리가 어, 자동차 햇볕이 쨍할 때 자동차를 보면은 눈이 막 부시지 않습니까? 막 그 태양의 빛 반사 때문에. 어, 그냥 최대한 여러분이 찌를 선택할 때는 무광 컬러, 그러니까 그 클리어 도장이 되어 있지 않, 되어 있지 않는, 어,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특히 벵에돔 낚시는 좋아요. 뭐 감성돔 낚시야 찌 자체가 부피가 크기 때문에 어, 크게 그렇게 좌우를 하진 않지만, 어, 벵에돔 찌는, 어, 최대한 작은 걸 쓰지 않, 쓰지 않습니까? 좀 슬림한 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광 코팅이 되어 있는, 어, 제품이 상당히 유리하다라는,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우리가 정리를 해서 마이너스 계열, 그리고 좀 어두운 광량이 확보되어 있지 않는 곳에는, 음, 될 수 있으면은 형광 컬러, 그리고 우리가 그 바닷물 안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두워지잖아요. 어, 마이너스 계열의, 어, 찌를 선택할 때는, 음, 될 수 있으면은 형광 컬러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 그 외에, 어, 광량이 확보되어 있고, 어, 빛이 잘 들어오는 곳에는, 어, 오렌지 컬러, 뭐 이런 컬러죠.
이런 오렌지 컬러를 어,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렌지 컬러 또한 어, 오렌지 컬러, 형광 컬러 마찬가지로 어, 우리가 그 빛 반사를 최대한 억제시켜 주기 위해서는 무광 어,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어, 가장 유리하다라는 어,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매치봉도 어, 구형을 찾는 분들이 계세요. 어, 찌겐에서 가장 실수를 했던 부분들이 뭐였냐면은 어, 예전에 구형에서는 구형이 오렌지 컬러, 요런 컬러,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컬러죠. 어, 이런 오렌지 컬러가 거의 판매가 되지 않았었어요. 어, 오렌지 컬러, 그러니까 판매가 아니라 오렌지 컬러를 그 안에다 동봉을 해놨는데 사용 용도가 거의 없었습니다. 사용을 하질 않았었어요, 사람들이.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매치봉 투가 나오면서 이렇게 형광 컬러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음. 왜냐하면 우리가 매치봉 자체가 수면 아래에서 내려가는 속도라든지 어, 또 고기들이 물고 내려가는 그 어신을 보고, 우리가 어신찌를 보는 게 아니고 부어신찌죠. 이게 매치봉을 어, 이렇게 매치봉을 보고 내려가는 속도를 이제 챔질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형광 컬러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전화가 옵니다. 어, 오렌지 컬러 제품 없습니까? 라고 많이 여쭈어 보세요. 오렌지 컬러는 나오질 않습니다. 매치봉 투는 이렇게 형광 컬러만 나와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매치봉, 어, 저희 집에 뭐 매치봉도 상당히 많은 이제 물건이 이제 많이 확보가 되어 있지만, 어, 중요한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사용해 보니까 어저께 제가 이틀 전에 올렸던 그 영상 한번 참고해서 위에 제가 카드를 걸어 놓을게요. 어, 그런 채비가 훨씬 유리합니다. 더 잘 먹히고요. 그리고 매치봉은 너무 굵어요. 이거 내 비교해 드릴게요. 잠시만. 잠시 내 요 앞에 항상 채비 쓰는 게 쪽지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해놓은 게 있을 텐데, 어, 여기 있다. 제가 어저께 여러분께 이게 보여드렸었죠. 이 채비. 잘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채비를 했죠. 저는 이렇게 항상 만들어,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놔요. 이렇게 만들어서 보관하기 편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보관하기 편하게. 이렇게 해놔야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채비를 할 때 하나씩 하나씩 꺼내서 넣고 넣고 하기 귀찮잖아요. 귀찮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내가 그날 쓸 만큼을 바로 빼서 끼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놔요. 이게 하나도, 하나의 또 팁이죠, 이게. 하나의 팁입니다. 이 채비와 그리고 여러분이 한번 보세요. 비교해 보세요. 굵기의 비교를 한번 보세요. 한번 보세요.
보시면 두께 차이 나죠? 어, 두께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왕이면 이렇게 플라스틱 그 조수끼로 여러 개 꽂아 가지고 쓰는 게 확실히, 어, 예민도가, 어, 증폭될 수 있다. 어, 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음, 제가 영상을 한번 찍었어요. 그리고 이제 찌 선택은 여러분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어, 정리를 또 한번 더 드릴게요. 음, 그 우리가 광량이 확보되어 있지 않는 그늘이라든지 해가 딱 떨어지고 나서, 그리고 해가 딱 뜨기 직전, 그때 이제 빛이 없잖아요. 약간 어두어두 할 때는 형광색, 그리고 마이너스 계열의 찌를 사용할 때는 형광색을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어, 그리고, 어, 광량이 확보되어 있고 좀 맑은 날에는 오렌지 컬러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 될 수 있으면 찌는, 어신찌는, 어, 이제 도장이 클리어가 안 되어 있는 제품, 그러니까는, 어, 도장에 그 무광, 무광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무조건 좋아요. 이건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음, 영상을 이제 올리는 겁니다. 뭐 고수분들은 또 제가, 제가 드리는 말씀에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어, 입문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올리는 영상이다 보니까, 어, 오해가 없으셨, 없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 입문하시는 분들이 가장 이제 많이 구매하신 게 핀온릴이에요. 핀온릴. 핀온릴 댓글도 한 여덟 개, 아홉 개 정도 달렸었습니다. 뭐 옛날부터 다 합치면 한 열 개 이상 넘어가는 것 같은데, 핀온릴 선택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걸 제가 이제, 이제 말씀을 드려요. 어, 저희 매장에는 항상 걸어놓고 판매했던 제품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시작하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이렇게 클립 형태가 아닌 고리 형태, 어, 이렇게, 어, 고리로 되어 있는 제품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핀 있죠, 핀. 핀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선택하지 마시고 이렇게 고리로 되어 있는 제품을 꼭 구매하세요. 핀은 녹이 슬고 이렇게 하면 얼마 쓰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이 고리를 여러 개 달 수 있는 그런, 어, 내용의 핀온릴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뭐 한 네 개, 다섯 개, 일곱 개 이렇게 달 수 있으면 더 좋겠죠. 음, 이런 제품들은 뭐 고리를 한 다섯 개 이상은 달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구매하실 때 여러 개 달 수 있는 그런 핀온릴을 선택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어, 핀은 우리가 고정하는 핀 있죠, 핀. 어버이날 때 보면 우리 카네이션 달 때 이 핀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핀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은 어, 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좋아요. 얼마 사용을 하지 못해요. 구부러지거나 아니면 녹이 피어버려요. 그것도 뭐 비싼 것들은 뭐 만 오천 원씩, 만 삼천 원씩, 뭐 싼 거는 뭐 오천 원씩 하지만 사실 뭐 얼마 사용하지 못하고, 어, 뜯어지고 어느 순간에 없어져 버려요. 어느 순간에 그 핀온일이 여기 도망가 버려요. 그러니까 빠져버린 거죠, 지 혼자. 어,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대주시면 이 고리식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그 우리가 낚싯대하고 주걱을 같이 넣잖아요. 로드 케이스에 낚시 가방에 그 낚시 가방이 옆에 있는데 요런, 요런 낚시 가방에 그냥 로드하고 그 저거 뭐야 주걱을 같이 넣게 되지 않습니까? 주걱을 넣을 때 항상 주걱 커버를 씌우고 나서 넣으세요. 아니면 그 주걱 그 쇠 재질에 어 쉽게 말씀드려서 이런 쇠 있죠, 쇠. 쇠 재질, 쇠 재질에 그 로드가 다 기스가 나버려요. 전부 다 기스가 나버립니다. 우리가 새로 돈 주고 산 건데 같이 넣었더면 나중에 보니까 기스가 다 나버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수분들은 이제 능숙하신 분들은 이런 걸 뭐 이미 다 알고 계시지만 그 초보분들은 몰라요. 그걸 깜빡하고 그냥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런 이제 화를 어, 일어나게 되는데, 뭐 로드가 비싸든 싸든 나한테는 소중한 낚싯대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런 이제 커버, 주걱 커버를 이렇게 씌워 주셔야 돼요. 주걱 커버를 하나 사면 뭐 한 두 개 정도는 이렇게 씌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씌워서 이렇게 감아, 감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감아서, 어, 로드 가방에 보관을 하세요. 그렇게 안 하시면 어, 기스가 엄청나게 나요. 기스가 나면 그 사이에 염분이 끼어서 부식이 되기 시작합니다. 부식이 되면은 나중에 우리가 챔질을 하는 순간 아니면은 캐스팅하는 순간 고기를 랜딩하는 순간에 로드가 그 안에 데미지, 삭은 그 데미지 때문에 톡 하고 부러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어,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부분을 숙지를 잘 하시고, 어, 로드 관리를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어, 주말이라 가지고, 어, 손님들이 많이 없네요. 일요일이 제일 손님이 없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짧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고요. 뭐, 음, 찌 선택이라든지 찌 색깔 선택, 그리고 조수끼 활용법 어저께 말씀을 드렸죠. 조수끼 그 매치봉에 너무, 어, 연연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뭐 매치봉은 하나의 그 아이템입니다. 뭐 사실 뭐 핫하긴 하지만 매치봉보다 제가 더 예민한 채비를 여러분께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어, 그런 채비도 꼭 한번 해보시고, 어, 그래도 나는 매치봉이 더 좋다라고 하면 구입하세요. 뭐 뭐 우리 매장뿐만 아니라 모든 매장에 매치봉이 많이 어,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저희 매장도 상시적으로 항상 어, 비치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요. 아, 커피 윤원진 사장님 커피 항상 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렇게 한잔하고 하나 둘 셋 하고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메리카노가 참 담백해요. 아무튼 오늘은 음, 주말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께서도 행복한 주말 되시고, 조황이 상당히 좋아요. 계속 고기가 나오고 있어요. 고기가 쏟아질 정도로 나오는 건 아니지만 씨알이 상당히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매물도 이런 것보다 여기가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께서 오셔가지고 포인트 정보를 얻어 가시고요. 음, 마무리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면 어, 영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